경찰이요, 자진 납세한 거죠. 우리는 여경뿐만 아니라 남경도 도망간다. 15 경찰관이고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지 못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15를 왜 보낸 거예요? 그 국민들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15는 경찰이 아니라면 112에 전화하지 말란 얘기인가? 두 사람의 책임의 경중을 굳이 따지자면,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게 인천에서 있었던 사건이잖아요. 그 사건에 대해서 그 뒤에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추가가 됐고, 그리고 이 사건을 젠더 갈등으로 보는 그런 의견이 있고, 또 이쪽에서는 그것이 아니다, 젠더 갈등 아니다, 그렇게 보면 안 된다라고 또 반박하는 의견이 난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점점 더 경찰이라는 조직에 대해서 이것이 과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경찰이 맞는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어떤 기사가 추가가 됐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사를 보고요, 한쪽 의견에 치우치지 않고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즘에는. 왜냐면 누군가는 의도적으로 뉴스를 낸단 말이에요. 우리가 메이저 언론이라고 해서 어떤 목적이나 의도 없이 기사를 내지는 않습니다. 글을 쓸 때는요, 글이라는 걸 쓸 때는 항상 글을 쓰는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결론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맞게, 논리적으로 맞게 그 결론에 이르게 하는 거거든요. 글쓰기라는 게. 기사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한 한 여러 개의 기사를 보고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기준으로 판단할 줄 아는 능력이 요즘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휘둘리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실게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 이거 중앙일보고요. 그리고 여러분 헤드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헤드라인에는요, 그 말의 핵심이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헤드라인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어떻게 헤드라인을 뽑았냐면요. 여경만 도망갔다? 물음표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여경만 도망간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알고 보니 점점점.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헤드라인이라는 그 짧은 공간에 굳이 이 점점점을 넣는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넣었다는 거는 강조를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 이제 황당하다는 거겠죠. 19년차 남경도 현장 이탈 정황. 자, 그러니까 뭐예요? 자, 이 남경과 여경을 대립을 시키고요. 이 헤드라인 자체에서. 그리고 이 남경은 무려 19년 차야. 근데 현장을 이탈한 정황이 드러났어. 그러니까 뭐예요? 여경의 잘못이 아니다. 여경만 현장을 도망간 게 아니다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결국은 경찰의 총체적인 문제다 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경찰로서는요, 굉장히 치욕적인 말이죠. 그걸 아시겠죠? 설마 모르진 않으시겠죠? 그 정도는 아실 거라고 봐요. 여러분이 말고 경찰분들이 아, 이게 우리를 까는 기사구나, 그 정도는 아실 거라고 봐요. 자, 한번 계속 보실게요. 인천 층간소음 흉기난동 사건과 관련해 경찰 자체 조사에서 당시 여성 경찰관뿐 아니라 남경까지 빌라에 들어갔다 이탈한 정황이 나왔다. 아, 이게 경찰이 스스로 밝힌 거예요. 당초 현장에 있던 여경만 이탈했다고 알려졌지만 경찰관 2명 모두 현장에서 이탈했다는 것이다. 여러분, 이거 되게 재밌는 건데요. 경찰이요, 자진납세한 거죠. 경찰이 자체 조사를 해봤더니 아, 여성 경찰뿐만 아니라 남경까지 현장 이탈했네? 그러니까는 뭐예요? 아, 우리 경찰은요, 범죄 현장에서 도망갑니다. 그 말을 뭐 자백한 거죠. 네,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네, 굉장히 자기 그 자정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조직이에요. 다 인정하잖아요. 그것도 자체 조사 결과 우리는 여경뿐만 아니라 남경도 도망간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빌라 4층 주민, 이 사람이 이제 빌런이잖아요. 이 빌런이 48세예요. 3층으로 내려와 B씨 아내의 목부에 흉기를 휘두르다. C 순경은, 이 C 순경이 여경이죠. 이 C 여경은 현장을 벗어나 1층으로 내려왔다. 비명소리가 나자 B씨는 남편이죠. 남편은 곧바로 빌라 내부로 향했고 A 경위도 뒤따랐지만, 그러니까 A 경위는 이 남자 경찰을 말하는 거죠. 19년차 남자 경찰도 뒤따랐지만 1층으로 황급히 내려오던 C 순경을 만나 다시 밖으로 나왔다. 그러니까는 자, 3층에서요. 칼 들고 흉악범이 사람을 죽이고 있는데, 자, 이 순경은요, 내려왔어요. 구조 요청하려고 내려왔대요. 구조 요청. 그리고요, 여기 밖에 있던 남편은 비명소리를 듣고 올라갔어요. 남편. 이 옆에서 같이 얘기하고 있던 경찰, 이 사람이 이제 19년차 남경이죠. 남경이죠, 경위. 얘도 올라가다가, 마주쳤어요. 여자 경찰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내려왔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둘 다 나갔으니까 도대체 뭘 얘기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여경 탓하지 말라, 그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경 욕하지 마, 남경도 나왔으니까. 그거를 경찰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너무 이거 여러분 상식 밖의 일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자, 이들은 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내려왔죠. 이들은 이후 공동현관문이 잠기는 바람에 다시 현장에 들어가지 못했고, 이것도 되게 말이 안 되는 건데 다른 주민이 문을 열어준 뒤에야 진입했다고 한다. A 경위는 C 순경과 마찬가지로 구급 경력 지원 요청 등을 이유로 현장에 이탈했다고 해명했다고 한다. 이게 해명인가요? 두 경찰이 현장을 벗어난 사이 너무 점잖게 써준 것 같아요. 현장에서 도피? 도피한 사이 B씨의 딸이 흉기를 휘두른 D씨의 손을 잡고 대치하고 있었고 현장에 간 B씨가 몸싸움을 벌인 끝에야 제압했다. 당시 사건으로 B씨의 아내는 목비로 흉기에 찔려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으며 뇌경색이 진행돼 수술을 받았다. 이게 뇌사가 될 가능성이 90%라는 거잖아요. A 경위 등은 D씨가 제압한 뒤 현장에 합류했다고 한다. 당시 A 경위는 권총을, C 순경은 테이저건을 각각 소지하고 있었지만 가해자를 제압하는데 사용하지도 못했다. 지금 경찰의 책임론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굳이 경찰이 나서서 사실은 여경만 도망간 게 아니라 남군도 도망갔는데 라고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경찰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이유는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여경 욕하지 마, 그 말로밖에 들리지 않거든요. 자, 계속 이어져요. 일각에서는 경찰관들의 현장 대응 부실과 관련해 A 경위의 책임이 C 순경보다 더 크다는 지적도 나온다. 이거 그러니까 남경이 책임이 더 크다는 거 아니에요. 남경이 더 크다. 예, 여경보다 남경의 책임이 더 크다. 이거는 언론에서 오히려 젠더 갈등을 조장하는 거죠. 일각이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일각이 누굴 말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거는 조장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리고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여경을 대변해요. 여경은 지난해 12월 중앙경찰학교에 입교해 6개월간 교육을 마치고 현장에 배치된 15경찰관으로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지 못한 상태였다. 자, 이거 경찰이 한 말이겠죠? 이거 경찰이 얘기해주지 않으면 알 수 없잖아요. 경찰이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여경 욕하지 말라고. 자, 그럼 우리 여러분 <laughs> 너무 웃긴 건데요. 우리 국민 입장에서요. 경찰이잖아요. 그러면은 15 경찰이라고 쓰고 다니나요? 그럼 15는 현장에 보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현장 대응 능력이 없다면서요. 15 경찰관이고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지 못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경찰인데 책임이 없는 거예요? 되게 웃긴 거예요. 난 책임 없어요? 그러니까 여경은 책임 없어. 남경한테 책임을 물어. 그거라는 그 말로밖에 들리지 않는데요. 우리 국민들은요. 여경, 남경 모두의 책임을 묻고 싶어요. 15경찰이면 괜찮은 거예요? 너무 너무 황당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경찰은. 하지만 A 경위는 지난 2002년부터 19년간 여러 부서에서 근무해왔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 굳이 남경, 여경의 책임을 논하자고 한다면요. 볼까요? 현장에서 칼을 들고 흉악범이 사람을 찌르는 장면을 목격했는데 그 현장을 이탈한 사람이 책임이 커요. 밑에 있다가 올라는 갔네. 그러면 올라가다가 여경과 마주쳐서 같이 둘이 내려온 거. 자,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있어요. 여경이 여기 있었어요. 이분이 뭐 15인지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분은 경찰로 현장에 투입이 됐어요. 그러면 15를 왜 보낸 거예요? 그 국민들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잘하나 못하나? 얘를 트레이닝 시키기 위해서 국민을 대상으로 실험하자는 건가요? 그런 변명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물리력 <laughs> 이거 강조한 거 보세요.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지 못했다. 다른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은 적이 있나요? 단 한 번이라도? 그건 중요하지 않은 사실이에요. 이 여경은요, 그걸 보고요, 이탈했어요. 현장을 이탈했어요. 명목은 구조 요청이에요. 경찰이 누구한테 구조 요청을 하는 거예요? 자기밖에 없는데 이 사람들을 지킬 사람은 자기밖에 없어요. 내가 가면 얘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현장을 이탈한다는 거는 15는 경찰이 아니라면 뭐라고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적극적으로 이탈했죠. 여러분, 행위는요, 형법상 행위는요, 자기랑 부작위가 있어요. 자기는요, 이런 거예요. 내가 얘를 죽이는 거예요. 직접 죽이는 건 자귀. 부작위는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얘가 칼에 찔러서 맞았어. 근데 내버려 두는 거, 부작위. 그래서 죽었어. 그게 부작위예요. 행위에 굳이 평가를 하자면요, 어떤 게 더 비난 가능성이 커요? 자기가 훨씬 비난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근데 이 여경은요, 현장을 목격한 사람이고요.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탈했어요. 얘는 자기를 했단 말이에요. 밖에 있던 남경요? 남경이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얘도 잘못했어요. 근데 왜 여경이 잘못했다는 말을 못해요? 하면 안 돼요? 15니까 괜찮아요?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지 못해서 괜찮은 거예요? 그럼 경찰은요, 왜 존재하는 거예요? 경찰 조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 말을 하는 스스로 자인하는 것밖에 안 되는 말을요, 버젓이 하고 있어요. 여경 욕하지 말라고. 우리를 욕해라. 경찰을 욕해라. 이 남경도 잘못했어요. 자, 드러난 게요. 남경도 올라가다 내려왔다. 그러니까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얘도 도망갔다. 내려왔다. 올라가다 내려왔잖아. 이게 똑같잖아. 똑같은 행위를 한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남경은 19년 차네? 오씨, 얘가 더 나쁜 거지. 이렇게 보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경은 이렇게 변호하는 걸 보고 상당히 놀라웠어요. 아니, 이거는, 이런 말은요, 여경이 징계를 받게 됐을 때, 아니면 형사나 징계 처벌을 받게 됐을 때 본인이 본인을 변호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거는 양형 참작 사유라고 하잖아요, 보통. 아, 저는 당시 그때 15였고 아직 그런 훈련을 받은 적이 없고 뭐 피를 보고 무서웠고 당황해서 구조 요청밖에 머릿속에 생각나지 않아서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선처를 해주십시오라고 할 때 여경이 여경 입으로 해야 될 말을 경찰이 알아서 나서서 막 얘기를 하는 게, 그것도 이 사건이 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아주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이런 대응을 하는 게 저는 너무나 황당한 거예요. 경찰에 지금 문제의식이 있나? 여경을 지킬 수 있다면 경찰 조직은 와해돼도 상관없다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거든요. 이 말 자체는요. 그러면은 다음부터 우리 국민들이 무슨 긴급한 상황이 있을 때 112에 전화할 때는요, 15 경찰 보내지 마세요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또 물리력 대응 훈련 받은 사람 보내주세요. 그 말을 하란 얘기예요, 지금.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112에 전화하지 말란 얘기인가? 지금 젠더 갈등을 부추기는 건 언론이에요. 누가 봐도요, 지금 누구 책임이 더 크냐를 굳이 묻자면요, 여경이 더 큰 거예요. 현장을 목격했잖아요. 그 현장에 피해자들이 남아있었고 결국 그 피해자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입었잖아요. 흉악범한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또 중앙일보인데요. 현장 이탈 경찰 찔리는 걸 보자 구조 요청 생각뿐 기억 안 난다. 기억 안 난다고 하시네요. 충격이 크신가 보죠. 피해자 구호가 최선이라고 생각했다. 피해자가 그 여경이 한 말이에요. 피해자가 찔리는 것을 본 순간 이거 봤잖아요. 여기에서 행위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꾸 남경이 19년 차네 뭐 어쩌네 그게 아니라요. 현장에 있었잖아요. 현장에. 왜 그걸 자꾸 간과하죠? 생명과 직결됐다고 생각했다. 이런 상황에서 학교에서 피해자 구호가 먼저라고 배웠다. 경찰학교인가요? 119 구조 요청이 제일 먼저라는 생각에 구급 요청하러 1층으로 내려갔다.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다. 아, 오케이. 119 구급 구조 요청 필요해. 그럼 전화로 하면 되지 않아요? 굳이 현장 이탈해서 해야 될 이유가 뭐죠? 자, 이 데일리안 기사인데요. 층간소음 흉기 난동 내사 판정 피해자 여동생 여경 끝까지 미안하다고 안 했다. 자, 이 여동생 분이 피해자 내사 판정 받으신 분의 여동생이 자, 입장을 표명한 건데요. 그 여경 있잖아요. 끝까지 미안하다고 안 했대요. 기억 안 난다. 해당 여경 만났지만 트라우마 컸다는 해명만 하고 끝까지 미안하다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다. CCTV 보관 기간 한 달인데 아직도 볼 수 없어. 벌써 사건 발생 11일 지나서 조급한 마음뿐. LH 측은 경찰 통해 확인하라고 하고 경찰은 LH 통해 확인하라며 일주일째 서로 미루기만. 참네. 경찰청장이 직접 피해 가족들에게 전화 주거나 사과한 적 없다. 언론으로만 대응하는 듯. 예, 그렇습니다. 아니 왜 책임을 지지 않는 거죠? 지난 17일 수요일 해당 여경을 만났지만 트라우마가 컸다는 해명만 하고 끝까지 미안하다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다. 고 주장했다. 뭐 주장이니까 뭐 사실은 확인해봐야 되겠지만요. 해명만 하고 남경이도 잘못했어요라는 얘기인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자, 당시 경찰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당시 무전기로는 구조 요청이 안 되는 거냐고 물었더니 경찰은 무전기로 하는 것보다 내려가서 지원 요청을 하는 것이 더 빠를 수 있다고 밝혔다. 또 범인에게 정신병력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계속 언급하니 오늘이 구속영장 신청하는 날인데 경찰을 도와줘야지 다른 쪽으로 알려고 하면 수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다고 겁을 줬다. 협조 안 하면 구속영장 신청 안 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인가요? 경찰을 도와줘라. 경찰을 <laughs> 도와줘라. 경찰을 도와줘라. 무전기보다 직접 내려가는 게 빠르다. 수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다. 또 형부가 범인을 칼로 찌른 혐의도 있어서 헐 잘못하면 범인이 풀려날 수 있다고도 했다. <gasps> Oh my god, oh my god. 형부가 칼날을 자기 인대가 다 끊어지도록 잡고 범인을 제압한 것인데 경찰이 피해자 조사를 해야 한다고 해서 수술도 못 받고 있다. <gasps> 이게 진짠가요? 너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 사건 발생했어. 제대로 대응 못했어. 그러면은 그 이후로라도 제대로 해야 되지 않아요? 신속하게 CCTV 확보하고 치료 받아야 되고 당연히 범죄자는 당연히 구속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뭐? 형부가 그러니까 남편이 범인을 제압했잖아요. 칼 든 범인을. 근데 오히려 범인을 칼로 찌른 혐의가 있대요. 그 남편분이. 정당방위 인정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정당방위 아니면 쌍방인가요? <laughs> 칼부림하고 있는데 그 칼을 제압하기 위해서 당연히 상대 범인을 칼로 찌를 수도 있고 지금 자기 아내가 칼에 찔린 상황에서 그 정도도 못하는 거예요? 아니 사적 구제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지켜주지도 않아. 다 도망가. 구조 요청한대. 경찰이 누구한테 구조 요청하는지 모르겠지만 구조 요청하고 흉악범이 날뛰는 현장에는 아무런 무장하지 않은 시민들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거기서 그냥 죽으라는 얘기인가요? 다 죽으라는 얘기인가? 혐의가 있다? 잘못하면 범인이 풀려날 수 있다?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진짜 이렇게 경찰이 얘기했다면요. 사건 처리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기껏 조사한다는 게 여경 잘못 없다? 남경도 도망갔다? 그럼 경찰은 왜 임관을 왜 시킨 거예요? 아니 초기 대응을 못했으면 나중에라도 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것도 안 해, 이것도 안 해, 이것도 안 해. 경찰 일은 하지 않아. 경찰로서 일은 하지 않고 언론 플레이만 하는 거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 젠더 갈등 아니야. 젠더 갈등으로 보지 마. 자기네들이 젠더 갈등으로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언론이랑 같이 합작해서. 이런 소스를 누가 주는 건데요. 경찰이 준 거잖아요. 이건 처리 제대로 안 하면서. 조카가 심각한 후유증을 겪고 있다고 들었다. 그 딸 있잖아요. 아빠가 올 때까지 엄마가 칼에 찔리는 모습을 봤어요. 그 여경처럼 현장을 이탈하지도 않았어요. 그 칼든 흉악범에 맞서서 사투를 벌이고 있었어요. 그 딸은. 현장을 다 목격했어요. 그리고 싸웠어요. 딸도 여자예요. 형부와 조카 2명 모두 흉기에 찔러 다쳤는데 특히 조카가 심각한 후유증을 겪고 있다. 엄마가 칼에 찔리면서 근육 찢기는 소리가 계속 귀에서 맴돌고 밤에 잠들려고 하면 계속 가위에 눌린다고 한다. 조카는 엄마가 눈앞에서 목에 칼이 찔려 피가 솟구치는 것을 봤다. 어디서 그 경찰이 트라우마 있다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가 있죠, 감히? 이 사건을 처리하는데 좀 경찰력을 동원하시기 바래요. 젠더 갈등 공방은요, 경찰이 관여할 일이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언론 대응 그만하고요. 제발 이 사건을 좀 제대로 처리하기 바랍니다. 이분이 경찰청장이신가요? 경찰청장이 공식 사과를 했다. 언론에 한 거죠, 언론에. 직접 피해 가족들에게 전화를 주거나 사과를 한 적은 없다. 대국민 사과 물론 필요하죠. 대국민 사과 필요하지만 그 전에 피해 가족이 먼저 아니에요? 피해 가족한테 사과를 하셔야 되지 않나요? 경찰이 잘못한 게 없나요? 남경도 잘못하고 여경도 잘못했으니까 경찰은 잘못한 게 없다는 얘기인가? 이 사건은요, 뭐라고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경찰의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거예요. 경찰 전체에 대해서. 남경, 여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현장에서 이탈한 게 여경이라는 언론이 많아지니까 아니야, 남경도 이탈했어라고 경찰이 자진납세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경을 비난하지 마. 우리 경찰은 원래 그래. 근데 굳이 비난할 거면 남경이 더 연차가 높으니까 남경을 비난해.
그렇게 지금 언론 플레이하는 거잖아요. 경찰이 직접 나서서요. 사건 처리는 뒷전으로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죄송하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책임지겠다라는 말을 왜 아무도 안 하죠? 남경 여경의 비난 가능성을 굳이 따지자면요. 현장을 목격하고 이탈한 여경이 더 비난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 사람이 15네, 단 한 번도 물리력 대응 훈련을 받은 적이 없네. 그거는요. 그 여경에 대해서 어떤 처벌이 이루어질 때 그 여경이 자기 변호하면서 할 말이에요. 참작해달라고. 본질이 바뀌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15라고 해서 경찰이 아니에요? 단 한 번도 현장 대응 훈련 안 받았다고 해서 경찰이 아니에요? 거기에 있던 피해자들도요. 그런 거 받아본 적 없어요. 평생 살면서. 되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경찰에서. 자, 그리고요. 제 지난번 영상에 달렸던 댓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이쁜이라는 분이요. 강력 사건 다루면서 웃음이 나오니. 예, 웃음이 나와요. 왜? 너무 황당하면요. 이분은요, 웃음의 기능을 되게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냥 웃겨서 웃는다, 그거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웃음이라는 건요, 스펙트럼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최고는요, 슬픔이 극에 달하면요, 슬픔과 분노가 극에 달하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요. 그래서 웃음은요, 굉장한 분노의 표현이에요. 이분은 그냥 저를 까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웃는 걸로 그냥 까는 거예요. 왜 웃는지도 몰라요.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감정 표현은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슬플 때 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사회 경험을 좀 더 하시기 바라고요. 고밍님이란 분이요. 잘 알고서 말하세요. 다른 여경 피해는 생각도 못하는구나. 예, 잘 알고 말을 했고요. 다른 여경 피해는 뭘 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근거 없이요. 말로 내뱉는 거 말고 근거 없이 이렇게 글을 쓰는 건 좀 더 심각한 상황이에요. 말 실수하는 것보다 글로 실수하는 거는 그건 실수가 아니거든요. 자, 신화연님, 남경은 제지했냐? 왜 여경만 물고 늘어지지? 이런 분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이제 대표적인 젠더 갈등으로 몰아가고자 하는 분들인데요. 물고 늘어지지 않았고요. 왜? 그 사람들의 행위를 가지고 판단한 거예요. 그거를 물고 늘어진다라고 표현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경만 책임 소재를 논한 게 아니에요. 남경도 책임 소재를 말을 했어요. 근데 굳이 비난 가능성을 따지자면 여경이 더 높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판단은요, 신하연 씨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감정에 치우쳐서 판단하지 말고요. 냉정하게 사물을 좀 보시고 행위를 판단하셔야 돼요. 이게 남경 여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블루윈드님이신가요? 변호사님도 경찰이든 아니든 본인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 도망갔을 것 같은데요. 예. 이분은 본질이 뭔지를 전혀 모르시는 분이에요.
경찰이든 아니든 요게 핵심이잖아요. 제가 만약에 그런 현장에 있었다면요, 도망갔을 수도 있죠. 도망 안 갔을 수도 있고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 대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찰을 안 합니다. 경찰이란 직업이 굉장히 위험한 직업이라는 걸 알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내 생명도 내놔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경찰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일을 하는 경찰을 존경해요. 근데 이렇게 현장에서 도망가는 경찰은 혐오합니다. 그게 남자든 여자든. 너무 몰아붙이지 맙시다. 이런 분들 되게 위험한 분들이에요. 이런 분이 만약에 그 피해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피해자인데 경찰이 왔는데 무서워서 도망갔어. 그러면 이분은 그래, 너무 몰아세우지 말자. 저럴 수 있지. 나는 그냥 이렇게 죽는구나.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실까요? 피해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래요. 그 상황에 닥쳐보지 않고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 내가 100% 도망가지 않을 확신이 없는 사람은요, 경찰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경찰하지 않는 거고요. 자, 이 토토님, 이 유튜버 변호사 맞으신가? 네, 변호사 맞습니다. 생각보다 경솔하시네요. 그 다음 상황들, 그 당시 여경의 배경과 함께 출동했던 20년차 경위가 선임으로서는 어떻게 행동했는지, 7개월차 경찰 시보로서 교육과정이 어떠했는지 다 나오네요. 이런 분 되게 언론에 호도되는 분들이에요. 그 기사가 났잖아요. 남경이 19년차다, 얘는 15다, 여경은 15다. 그걸 가지고 평가하시는 분이에요. 호도된 분이죠. 자, 여러분, 이분이야말로 그 경솔함의 극치인데요. 왜 그러냐면요, 언론은요, 원하는 방향이 있어요. 그 결론을 내기 위한 팩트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빠진 팩트가 뭔지는 내가 내 머리를, 내 두뇌를 풀 가동해서 그거를 발견해내야 되는데 이분은 그걸 못 하시는 거죠. 언론이 주는 것만 가지고 다 맞춰진 걸 가지고 결론 내는 걸 동조만 할 뿐인 거죠. 여기서 빠진 사실이 뭐예요? 여기서 빠진 사실은요, 현장을 목격한 건 여경이다. 왜 자꾸 그걸 빼시나요? 아무리 학교가, 이 경찰 학교라는 곳이 뭘 가르치는지 모르겠지만 경찰 말로는요, 아무것도 안 가르쳤다는 걸 스스로 고백을 했는데, 최소한 자, 범죄 현장에서 칼을 든 범인이 피해자를 죽이고 있어. 그리고 다른 피해자 그거를 막으면서 사투를 벌이고 있어. 그러면 네가 아무리 여자라도 힘이 딸려도 둘이 합치면 싸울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는 가르치지 않을까요? 그 상황에서 너 빨리 내려가서 구조 요청해 라고 가르치지는 않을 거예요. 그것마저도 가르치지 않았다고 하면요, 경찰은 이제 정말 폐업해야죠. 네. 이런 분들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이고요. 그러면서 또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경이 한없이 부족했지만, 그래서 본인이 마치 공정한 것처럼 또 밑밥을 깔지만 전혀 말장난하는 거죠. 선임 대신 대국민 총알받이하고 20년차 진짜 직무유기한 경위는 따로 있는데 첫 기사만 보고 이슈 타려고 성급히 영상부터 올리시다니, 변호사라면 그래도 지식인이 아닌가요? 지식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토토님보다는 지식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대표적으로 언론에 호도당한 분인 거죠. 총알받이, 20년차 진짜 직무유기한 경위.
자, 이분도 직무유기 했죠. 여기서의 본질은 뭐다? 누가 연차가 누가 짬이 많냐? 그게 아니라요. 현장에서 이탈한 사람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요. 이거 경찰이 해결 못하면요. 앞으로요. 아무도 경찰을 믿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이 난 이후에 조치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더 이상 이 문제를요. 젠더 갈등으로 몰아가지 않기 바래요. 경찰 스스로 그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언론이랑 같이. 이 사건 제대로 처리하는 것에 좀 더 집중하기 바래요. 진중하게. 정리를 하자면요. 여경과 남경이 같이 잘못을 했어요. 범죄 현장을 목격하고도 현장에서 이탈한 여경은요. 반드시 그에 상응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리고 비명소리를 듣고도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온 남경 역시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예요. 두 사람의 책임의 경중을 굳이 따지자면 여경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경찰도 책임을 져야 돼요. 남경, 여경 모두 경찰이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문제의 후속 조치, 범죄자가 제대로 된 처벌을 받고 그 범죄자에 맞선 그 가족, 아빠, 딸이 정당한 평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에 맞는 보상을 받아야 맞는 거예요. 보상 플러스 경찰의 잘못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가 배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디에 신경을 써야 되는지 제대로 알기 바라고요. 여경이 잘못했어. 근데 여자라고 비난할 수 없어. 그게 뭐예요 도대체? 그게 진정한 양성평등인가요? 누구든지 잘못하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15라고 책임 안 지는 게 아니고. 진정한 양성평등 사회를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